독일 교환학생의 프라하 여행일기 2일차. 둘째 날 아침 숙소 근처에 있는 화약탑을 구경했고 구시가 광장에 가서 정각이 되면 인형이 나오는 천문시계탑도 구경했는데 정각을 놓쳐서 인형은 못 봤어요. 아무튼 구시가 광장을 지나서 까를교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비가 와서 계속 흐렸지만 풍경은 정말 예뻤어요. 이렇게 예쁜 까를교를 지나서 굴뚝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굴뚝빵은 굴뚝처럼 생긴 빵을 구워서 겉에 설탕을 바르고 안쪽에는 누텔라나 각종 잼을 바르고 토핑을 넣은 다음 위에 아이스크림이나 생크림을 올려서 먹는 디저트입니다. 저는 이날 애플 시나몬 생크림 굴뚝빵을 먹었습니다. 카페로 가는 길에 레논벽을 구경하고 이프 카페에서 아주 예쁜 디저트와 카페라떼를 먹었습니다. 카를교를 다시 건너는데 공연을 하고 있어서 잠깐 멈춰서 구경하다가 하벨시장에서 기념품들을 구경했습니다. 팔라디움 백화점에 가는 길에 트램이 지나가는 게 예뻐서 영상을 찍어주고 백화점에서 쇼핑을 하다가 한식이 그리워서 프라하 한식당 포차에서 감자탕을 먹었습니다.